지대로.
잠깐만.
아우. 아무튼 오늘도 고기는 진호네육살롱 형님께서 또 보내주셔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충성. 이씨, 이 동방예의주국 예의 없는 인사 한번 하고 뭐야지 그래도.
아, 오케이, 자.
Let's get it. 아, 너무 좋다.
아, 분위기 씨바 안 사네.
뭔가 진짜 자연 캠퍼 된 느낌 아이가?
아,
맞지? 니랑 내랑 약간 좀 그렇지?
안 된다.
이건데, 씨.
냄새에도 칼로리 있다.
108 빼야지. <laughs> 그렇지. 아, 이제 바로 먹어야 돼. 이때 먹어야 돼. 가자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이게 바로 일인기라.
아이고.
음, 완전 부드럽다.
한 잔 못 먹고 와.
아, 야, 입을 대지 마라. 어이씨. 그래, 한 잔 먹은 거 무슨 의미가 있는데 취하지도 않을 건데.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라고.
I believe 너는 곁에 없지만.
한 번에 막 승질을 확 내뿌려야 돼. 그거 마시면 내가 헤어지는 거야.
야, 자, 자, 자.
좀 원샷 한다, 이거? 요게 이제 진호 형님 닭갈비를 이제 신메뉴로 만드셨어요. 그래서 거의 마루타? 마루타? 먹어봅시다. 아, 이거 뭐 매건노.
그니까.
맛있겠다.
자, 이거
아, 진짜 좋다. 이렇게 봐봐라. 와.
음, 맛있다.
밥 됐지?
부드럽다.
간 딱 맞네.
닭다리살이네.
진짜 술안주다. 와.
음.
간통 먹고 간장 넣고 고춧가루 좀 쳐가지고 맛복자. 볶음밥은 기름밥.
파트 만들어 드릴까요?
네, 야.
커플이세요, 둘이?
네.
아, 저요? <laughs> 티났어요.
전 아니야.
아, 불륜인데 사실. 야, 이거 아따 내려가기 잘해.
절대 안 내려간다.
야야, 너무 시원하겠다.
시계.
아, 민구 자 하나 물어.
아, 배달도 되고, 시계. 하나, 필요할 기다. 쓰라.
이게 만약에 가만히 있다가 여기 생선이 한 마리 지나가 초장 하나 놔두고 딱 잡아가 초장 탁 찍어가 바로 씻어 먹으면 뭐
음, 그거다. 그거다.
큰일 나지. 오, 이거 좀 크다. 기념인데.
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가온나, 가온나, 술안주다. 이빨에 낀기도 모르겠다 이거.
그 뭐지? 그 뭐지?
와, 어떻게 저렇게 작지? 저걸 어떻게 봤어?
할 것 없이가 내 지금 멀쩡하니까 씨. 전화해 보인다.
아, 근데 진짜 나는 저거 한번 해보고 싶다. 진짜 어디 막 진짜 섬 가가지고 있나? 무인도 한 4일 정도 그냥 진짜 생존 한번 해보고 싶다. 어떻게 뭐 할 계획 없는가?
근데 뭐 유튜브에서 그런 거 많이 하더라. 뭐.
장비를 챙겨갈 거 아니야. 최소한의 물만 가져가야지.
그러면 세 가지 딱 가져갈 수 있어. 뭐.
네? 보조 배터리.
라이터 한 개만 챙겨 일단 가고, 나는 끈, 노끈. 무조건.
야, 끈도, 야, 이런 거 다 놓고 있는데, 이거 줄기 같은 거. 치기 줄기 꺼내가지고 다 하면 되는데. 아, 이거 괜찮은데?
아, 스탠딩 재밌다.
아, 소스 맛있다. 어때?
아, 스탠딩 재밌다.
어때? 야, 괜찮다. 아, 지금 뭐, 딱 맞다. 양파 딱 맞다.
와.
응, 맛있다.
좋았는데.
응. 내장집에 파는 염통보다 훨씬 맛있다.
응. 근데 살면서 또 운동도 중요한 거거든.
그러니까 몸이 세져야지 멘탈이 세진다니까.
정신이 건강해지고.
몸이 피곤한데 그 새로운 아이디어를 어떻게 떠오르냐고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맞아, 맞아.
빨리 나는 뭐 아무것도 못하고 쉬어야 되는데 어떻게 재밌는 거를 놀거리 생각할 수 있으며 뭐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지. 집에 가서 놀다가 그냥 이 사람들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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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 갈라 너무 힘들어. 그게 딱 생각만 해도 힘든데 아 나는 이렇게 이래 되는 거지. 근데 이제 그런 체력과 긍정적인 사고가 있으면은 아, 저거 좀 씨발 좀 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이렇게 바뀌는 거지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힘들다 안 힘들다가 하고.
그렇지. 그게 또 삶에 활력이 생기고. 내가 일을 해야 되는 이유가 생기잖아. 그러면 또 일도 열심히 하게 되고. 자, 이거 뭐.
못하는데.
오, 잘 굽혔다.
괜찮은 거 아이가?
어디야? 내가 할게.
아, 근데 진짜 기름 많이 튄다.
<laughs>
그만하고 있다. 아따.
아, 어딘데? 내가 할게.
아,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어디?
가만있어.
뜨겁대, 경아. 야, 진해.
뭐?
멧돼지 나오면은 신호 보내고.
아, 도끼 있잖아, 도끼.
지금 뭐 차도 있는데 뭐.
쳤지. 근데 이렇게 사면 또 좋아. 너가 생각했던 그 이상으로.
아, 좋긴 진짜 좋을 것 같아.
아, 좋아. 완전 잔잔하네.
추울 것 같아, 근데.
들어가지?
어.
너 멀리 못 간다.
어.
아, 근데 어제 진짜 고랑이 많이 시끄럽더라. 재밌겠다. 지금이 진짜 딱 좋은 날씨다. 모기도 없고 선선하게 배도 울고.
스바크 숙취가 왜 생기냐고. 지금 술도 안 먹는데 존나 억울한 상황인데. 아까 잠깐 일어났을 때 조금 어지럽더라고. 아씨, 술 많이 먹었는데 뭐 이지랄하고 있어. <laughs> 생각. 사람 이 진짜 무의식이 이게 무섭다니까. 습관이.
오아시스 노래인데 Little by Little 맞지?
맞다. 뭐?